네, 이렇게 여러분들 사십에 십오의 라벨이 출력이 됐어요. 사이즈가 사십 곱하기 십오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위치는 보시고 제가 조금 전에 설명해 드린 것처럼 네, 이렇게 제가 바텐더랑 편집 프로그램에서 마-, 어, 입력을 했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아, 너무 높다 그러면 조정을 하셔서 좀 낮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품을 부착하시기 전에 한번 요거 스캐너로 찍어 보세요. 핸드폰 어플로도 많이 찍죠. 네, 그래서 프린터가 이 사육공사라는 프린터기예요. 그리고 유에스비로 연결했어요. 유에스비로 연결해서 유에스비 전용이면 조금 저렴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거치대는 필히 구매를 하셔야 돼요. 거치대가 있어야 노 라벨을 이렇게 걸어서 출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구글에서 창성제일 치시면요, 이렇게 라벨 프린터 나오죠. 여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희 창성제일 쇼핑몰입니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노 라벨을, 그리고 제가 한번 뚜껑을 살짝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치하시면 돼요. 라벨을 그냥 상식선이죠. 이렇게 거치하시고 이렇게 내려주시면 이렇게 파란 색깔로 보였을 때가 아, 레디, 난 준비가 돼 있는 거다. 그렇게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출력을 하시면 되죠.
사육공사를 구매하셨으면 xprinter 점 씨오 점 케이알 들어가세요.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면 다운로드에서 드라이버 있죠. 드라이버 있으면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프린터 드라이버를 다운 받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사육공사 있죠. 여기 사육공사 있으니까 드라이버 일 번 다운로드 일, 이, 삼 중에 골라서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 이 바텐더 라벨 편집 프로그램 꼭 다운 받으세요. 그래야 글씨를 입력하고 도표도 만들고 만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프린터 드라이버는 지금 우리가 통합 검색으로 하고 있는 거 일 번, 다운로드 일 번, 이 번, 삼 번 좀 다운 받으시고요. 그리고 바텐더 편집 프로그램 다운로드 일 번, 이 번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들어가서 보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죠. 여기 보면, 어, 하드웨어 및 프린터 보기를 누르시고요. 자, 프린터 보기를 누르시고 맨 밑에 보면 프린터 및 스캐너 보이시죠? 지금 이 프린터는 사육공사라는 프린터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사육공사를 설치를 하셨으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네, 여러분들이 인쇄 설정, 제가 사육공사 여기 있죠? 사육공사 비. 그러면 여기에서 누르시고 여기서 보시면 하나, 둘, 셋 인쇄 기본 설정이 있죠? 인쇄 기본 설정을 누르세요. 인쇄 기본 설정을 누르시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한 용지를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자, 페이지 설정이에요. 색을 해서 미리 곱하기 십, 이름이에요. 사육공사. 그러니까 이름이니까 저는 한 개 많아. 여러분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워낙 해놓은 게 많으니까 제가 오늘 어, 삼 일날 비디오를 찍었어요. 다이컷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사이즈가 사십 밀리미터, 그쵸? 그리고 십오 밀리미터 돼 있죠. 그럼 된 거예요. 사십에 십오 제목 돼 있고 다이컷이죠. 확인. 그럼 다 끝난 거예요. 나머지는 여러분들 굳이 이렇게 안 건드셔도 돼요. 이러면 이거 다 이렇게 열전사, 간격 있는 레이블, 용지 옵션 있는데 이건 굳이 건들지 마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확인. 이렇게 되면 뭐가 됐냐면 나 용지가 설정이 된 거예요. 아, 나 이 용지 쓸 거야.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텐더를 어, 오픈하셨을 때, 제가 지금 바텐더 편집 프로그램 오픈했죠. 여기서 글씨하고 바코드 다 입력하시는 거예요. 신규에서 빈 템플릿 불러올게요. 지금 하는 작업은 금방 만들어 놓은 라벨지를 불러갖고 오는 거예요. 사이즈에 맞게. 그래서 제가 다음, 다음, 여기서 다음, 직사각형, 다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 나타날 거예요. 저는 용지 설정이 워낙 많아서 시간이 걸리는 건데 여러분 그렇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또 프린터기도 많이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러면 본래 용, 종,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는 금방 나왔던 거 나와 있죠. 그리고 이거 세로 그대로 두세요. 다음, 이게 다음, 여기 이제 보이시죠? 사육공사로 해서 사십에 십오. 근데 사십일 점 오 상관없어요. 여백 때문에 그래요. 완료. 자, 그러면 지금 뭐가 나올 거냐면 예쁜 캔버스가 나올 거예요. 나오죠. 보시면 사십에 십오 너무 크니까 이 하단에 보면 저는 한 이백 퍼센트만 할까요? 요 정도 나오죠. 그러면 사십에 십오 사이즈가 나왔어요. 그러면 글씨는 이렇게 제가 단일줄 여러 줄 있는데 우선 단일줄로 할게요. 그리고 텍스트는 여러분들이 윈도우에 저장해 놔 있는 글씨체가 여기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제주 고딕으로 하고, 전 여기서 감자, 감자 열 개 한 봉 이렇게 넣었죠. 그리고 여기 바코드 한번 넣어볼까요? 바코드는 똑같죠. 바코드 모양 있죠. 코드 백이십팔 띵 누르고 여기서 저는 여기서 코드 백이십팔에서 이제 바코드 입력해야 되겠죠. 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까지 할게요. 그 이게 사십에 십이라 너무 그렇죠. 자릿수가 나오면 인식 문제도 있어요. 이 정도 하고 보시다시피 글씨가 너무 크죠. 이럴 땐 다시 딱 누르신 다음에 따닥 누르세요. 여기 있죠. 여기에서 글꼴 가세요. 글꼴에 보시면 글씨 크기가 있죠. 저는 여기서 그냥 오 폰트만 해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오 폰트 쏙 줄어들었죠. 그리고 얘는 좀 더 올릴게요. 바코드는 쬐, 조금만 줄일게요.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한번 늘려볼까요? 네, 요, 요 정도 늘어나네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맞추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파일에서 여러분들이 인쇄를 해주시면 돼요. 자.